저번 임대 딱 돼 일 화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공공임대주택 신청 자격에 대해 많이 여쭤봐 주셨어요. 무주택자 요건에 대해 헷갈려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입주 당시에 소득 요건을 충족했는데 이후에 소득이 오르면 어떻게 되는지 알고 싶으신 분도 계셨고요. 자, 공공임대주택 신청 자격 검색하느라 시간 쓸 일 없이 이 영상 하나로 해결하세요. 임대 딱 돼 지금 시작합니다. 공공임대주택은 저번 시간에도 소개해드렸듯이 나라나 지자체, 아이에이치나 엘에이치와 같은 공기업에서 국민을 위해 저렴하게 공급하는 주택입니다. 다양한 종류만큼 자격 요건도 정말 다양하죠. 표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공공임대주택별로 공급 대상이 나와 있는데요. 나라에서 국민을 위해 저렴하게 공급하는 주택이니만큼 영구임대는 생계 및 의료급여 수급자와 같은 저소득층 계층 등을 대상으로 공급하고요. 모든 공공임대주택은 신청하는 사람이 무주택 세대 구성원 혹은 무주택자여야 합니다. 특히 무주택 개념을 잘 이해하지 못하면 잘못 신청해서 탈락할 수 있으니 주의! 질문 남겨주신 구독자분 댓글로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예비 신혼부부의 경우 각자 부모님 명의의 집에서 살고 있는데 소득은 예비 부부 둘의 소득만 합치고 각각 무주택자로 분류되는 게 맞는지 물어봐 주셨어요. 일단 소득은 예비 신랑과 예비 신부의 세전 월 소득을 합쳐서 계산하는 게 맞습니다. 예비 신혼부부는 혼인 예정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제출하면 실제 혼인 전에도 신청이 가능하기 때문에 소득과 자산은 예비 배우자 포함으로 계산합니다. 여기서 혼인 예정 증빙 서류란 청약 당시 예비 신혼부부 자격으로 신청하기 위해서는 신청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혼인 예정임을 증명해야 하는데요. 혼인계약서나 청첩장, 예식장 계약서 등으로 증명할 수 있습니다. 대신 당첨 후에는 혼인 완료 상태여야겠죠? 그런데 무주택에서 다들 많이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무주택은 소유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내 명의로 된 집을 갖고 있느냐 아니냐인데요. 무주택자는 본인 명의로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은 사람을 뜻하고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은 본인을 포함해 세대주든 세대원이든 한 세대에 지내고 있는 사람들 모두 무주택자인 경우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이 무주택자이지만 부모님이 주택을 소유한 세대에 속해 있으므로 일부 유형을 제외하고는 신청이 많이 제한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만약 부모님이 무주택 세대주라면 우리 구독자님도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 되기 때문에 제약사항이 많이 사라지겠죠. 그러니 본인 명의의 집을 갖고 있는 세대의 세대원으로 계시다면 무주택 기간을 위해서라도 하루라도 빨리 세대 분리를 서두르시는 게 좋겠죠? 다음으로 많이 물어보신 부분이 바로 자산이에요. 내가 가진 금융자산, 부동산, 자동차, 기타 자산, 부채 금액으로 구성되어 있죠.
공공임대주택 신청 자격에서 말하는 총자산 기준은 위에 말한 모든 자산을 다 더한 금액을 말합니다. 공공임대주택 종류마다 총자산 기준 금액이 달라요. 또 총자산을 보는 주택이 있고 부동산만 보는 주택이 있죠. 그리고 여기서 놓쳐서 안 될 것이 바로 자동차! 만약 내가 소유한 내 명의의 자동차가 있다면 자동차 가액도 삼천팔백삼만 원을 초과해선 안 돼요. 여기 국민임대주택에 입주하고픈 임도공 씨가 있습니다. 임도공 씨의 자산은 총 삼억으로 총자산 기준에 부합하죠. 그런데 몇 년 전에 산 자동차 가액이 사천오백만 원을 넘었다면 당연히 신청이 안 되겠죠. 자동차 가액은 무조건 삼천팔백삼만 원 이하여야 함을 꼭 기억해 두세요. 자, 자산만큼이나 정말 많은 질문이 나왔던 소득 관련해서 설명드릴게요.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자주 들여다보신 분이라면 월평균 소득과 기준중위소득이라는 단어를 정말 많이 보셨을 거예요. 거기다 옆에 숫자까지 붙으니 어렵게 느껴지셨을 것 같은데요. 월평균 소득은 도시근로자 가구당 월평균 소득을 기준으로 정한 수치로 주택청약 및 공공분양 신청할 때 소득 기준을 보기 위해 활용합니다. 기준중위소득은 전국 모든 가구의 소득을 순서대로 나열했을 때 중간에 해당하는 가구의 소득을 말해요. 나라에서 지원하는 복지사업에서 각종 지원급여 수급 자격을 판단할 때 주로 활용되죠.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월평균 소득표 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소득은 모두 세전금액을 기준으로 봐야 한다는 점 유의해서 봐주세요. 내가 만약 전셋집에 혼자 살고 있고 월급이 이백만 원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일 인 가구의 월평균 소득 칠십 퍼센트는 약 이백오십일만 원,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는 약 삼백오십구만 원이니까 월평균 소득 칠십 퍼센트 그리고 백 퍼센트 이하 조건을 요구하는 곳에 신청할 수 있겠죠? 또 내가 만약 무주택 세대주인 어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고 어머니와 나의 월소득이 도합 사백오십만 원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이 인 가구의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는 약 오백사십칠만 원이에요. 월평균 소득 칠십 퍼센트는 약 삼백팔십삼만 원이고요. 그렇다면 월평균 소득 백 퍼센트 이하 조건을 요구하는 공공임대주택에 신청해 볼 수 있습니다. 기준중위소득 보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전셋집에 사는 이 인 가구의 월소득 합산금액이 사백오십만 원이라면 기준중위소득 백이십 퍼센트 이하에서 백오십 퍼센트 이하가 조건인 곳에 신청할 자격이 되죠. 참! 우리 구독자분들이 또 자주 물어보셨던 것 중 하나가 입주하고 나서 내 총자산과 소득이 달라졌을 때 어떻게 되나요? 였어요. 이거 정말 많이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요. 그럼 바로 쫓겨나나? 짐 싸서 바로 나와야 하나? 실제로 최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십사일 기준으로 임대주택에 입주 후 입주민들이 고가의 자동차를 구매하여 엘에이치에서 재계약을 거절한 건수가 십칠 회에 달한다고 해요. 아까 자동차는 무조건 삼천팔백삼만 원을 넘으면 안 된다고 했죠? 그래서 재계약 시 자산 기준을 초과했기 때문에 재계약이 안 되었을 뿐더러 퇴거 통보를 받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입주 후에도 소득과 자산 기준은 계속 적용돼요. 기준을 넘는다고 해서 당장 짐 싸서 나가야 하는 것은 아니지만 재계약 시점에 이러한 조건을 훌쩍 넘어버리게 되면 임대료가 인상되거나 퇴거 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인천도시공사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더 알차고 재미있는 정보 계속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인천을 새롭게 공간을 바꾸는 아이에이치. 오래도록 행복한 주거생활을 위해 늘 노력하겠습니다.